야, 이제, 이제 자려고 침대에 누워서 이불을 딱 덮으니까 우리 또 수선이, 수선이는 바로 제 옆에 와갖고 뭐 정신없이 그냥 뭐 그냥 손가락 핥아대요. 정신없이. 아우, 야, 넌 너무 정신이 없어. 응? 야, <laughs> 숨 넘어가, 숨 넘어가. <laughs> 응? 응? 불빛이야, 불빛. 후레쉬. 아, 참. 넌 너무 핥아대는 것 같아. 응? 이제 자자가, 응? 에이, 이제 그만 자, 이제. 안 돼, 그만해. 그만, 그만, 그만해. 아, 얘는, 얘는 너무 핥아대요. 음. <laughs> 테레비 봐? 테레비 봐? 아유, 참. 아가, 이제 그만 핥어. 안 돼. 그만 핥고 자. 그만 핥고 이제 자. 이제 자, 이제. 이제 자, 이제. 에휴. 고양이들이 이렇게 이제, 응? 손가락을 이렇게 막 핥는 게, 그, 뭐, 어디 그 동, 그 고양이 이 저 펫 프로그램, 그 티비 프로그램에서 보니까 이게 무한의 사랑이래요. 무한의 사랑을 표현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저 막 핥아대는 거래요.
음. 그래요, 우리 수선이. 우리 수선이 아빠 무지무지 사랑해요. 하고 나도 우리 수선이 무지무지 사랑하지요. <laughs> 아유, 참. 야, 근데 야, 이거 침 봐라, 침. 이거 보이냐, 침? 야, 이거 침. 야, 이게 침 봐. 이게 손가락에 침. 이게 완전히 침을 그냥 범벅을 해놔놨어. 그리고 우리 수선이는 이렇게, 이렇게 무는 물, 물질 않아요. 한 번도 물은 기억이 내가 없어요. 물은 기억이 없어. 이빨로 물은 기억이 없어요. 잇몸으로만, 잇몸으로만 해요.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제 손가락을 빼려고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발가락으로 당겨요. 당긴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이렇게 장난하고 뭐 할 때 가끔씩 이제, 응? 잇몸으로다가 손가락을 잇몸으로다가 물어요. 잇몸으로 물어요. 잇몸으로 진짜. 이빨로 안 물어요. 절대. 한 번도 제가 여기 이 아이 수선이한테 이 이빨로 물려본 기억이 없어요. 거의 잇몸으로만. 얘가 지금도 잇몸으로 계속 물거든요. 그러니까 혓바닥, 혓바닥으로 핥기도 하지만 혓바닥, 혓바닥으로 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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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핥다가도 모르겠어. 감정이 저기 막 그냥 자기도 막 무지무지 사랑해요 막 이래서, 이래서 그런지 막, 막 깨물고 싶어요. 깨물고 싶어요. 어, 아빠 사랑해요. 깨물고 싶어요. 그러면서 이렇게 막 할 때 잇몸으로다가 이렇게 쿡쿡쿡쿡 해. 잇몸으로, 잇몸으로 쿡쿡쿡쿡. <laughs> 너두는 저 이제 밖에 있어요. 너두는 지금 저기 밖에. 문 앞에. <laughs> 너두는 이런 행동 안 해요. 너두는 이렇게 막 하는 행동을 절대 안 해요. 저 이제 자면은 이제 머리맡에 와서 있어요. 머리맡에. 저 잘 때. 자, 이제 자자. 이제 아빠도 자야 돼. 내일 출근하려면 손가락 안 돼. 이제 그만. 그만하세요 이제. 그만. 침이 질질, 이제 침이 완전히 침, 침이야다. 그만해. 안 돼. 안 돼. 아가 이제 그만해. 아, 지금 이제 또 이빨로 물어. 야, 잇몸으로 물어. 잇몸으로. <laughs> 안 돼. 그만해. 이제 그만해. 그만해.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 핥아 이제. 그만 핥아요.
그만 핥으세요, 이제. 이제 자야지, 같이. 눈부시지? 이 <laughs> 휴대폰 카메라 후레쉬 눈부시지? 눈부시지? 이제 그만 자. 불도 끌 거야, 카메라 불도. 카메라 불 끈다. 이제 자, 이제. 이제 자자, 이제 아가. 이제 그만 자자. 그만 핥어, 이제. 안 돼. 그만 핥어.